안녕하세요, 닥터필름입니다. 눈이 부시게 떠오르는 태양을 한 번이라도 카메라로 찍어보신 분들은 일출을 아름답게 담아내기 정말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촬영 기술뿐만 아니라 촬영하는 날짜나 날씨 등의 부가적인 요소들이 모두 함께 맞아떨어져야 괜찮은 일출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전 준비와 촬영 기술 그리고 보정 작업 등 일출을 아름답게 찍기 위한 모든 것을 완벽하고 쉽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속의 내용만 잘 숙지하신다면 디지털 카메라는 물론 스마트폰으로도 프로 작가와 같은 고퀄리티의 일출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일출 사진을 찍으러 가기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바로 날씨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 있거나 비가 오는 경우에는 촬영 자체가 불가능하기도 하고 사람마다 각자 원하는 날씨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사를 가기 전에 촬영 당일의 날씨를 확인해 보셔야 하고, 기상 직후에는 기상청의 날씨 누리로 가셔서 구름 상태나 강수 예측을 통해서 출사지의 날씨를 미리 완벽하게 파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전 준비는 촬영하고자 하는 일출 장소의 지형과 해가 뜨는 위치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일출 장소를 미리 방문해서 지형 지물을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럴 시간과 여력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지도를 통해서 해가 뜨는 위치와 촬영 장소에 대한 정보를 미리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글에서 일출 일몰 시간 방향 지도라고 검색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날짜별로 해가 뜨고 지는 위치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원하는 구도를 잡기 위한 좋은 자리를 출사 전에 미리 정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일출 시간 1시간 전에 미리 촬영 장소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사전 답사를 직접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일출 장소의 지형 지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시간이 필요하고, 인기가 많은 장소의 경우 괜찮은 자리를 미리 선점해야 좋은 풍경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답게 물든 붉은 하늘을 통해서 해가 뜨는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덤으로 멋진 예명사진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노이즈나 흔들림이 없는 깨끗한 일출 사진을 얻기 위해서는 ISO를 최소로 낮추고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해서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리개를 너무 개방하면 태양의 형태를 잡기 힘들게 되고 반대로 너무 조이게 되면 빛이 심하게 갈라지기 때문에 조리개 설정이 가능한 카메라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F값을 8에서 11 사이에 넣고 촬영하시면 아름다운 태양의 모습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출의 경우 시시각각으로 주변 상황이나 빛의 양이 급하게 변하기 때문에 해가 뜨기 전과 후에 그 상황에 맞춰서 카메라 노출 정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야 됩니다. 하늘과 바다가 모두 칠흑 같은 어둠에 빠져있는 일출 예정 1시간 전에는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해서 파도와 지형의 실루엣을 장노출로 담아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강하게 물결치는 파도가 몽글몽글한 구름처럼 바뀌게 되어 이색적이고 멋진 사진을 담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날이 밝아져 붉은 여명이 깔리기 시작하면 전체적인 풍경을 광각으로 담아내셔도 되고 3분할 구도에 맞춰서 하늘과 바다를 바라보는 인물의 실루엣을 찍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구름이 있는 날에는 하늘 전체를 붉게 물들이는 아름다운 여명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때는 일출이 임박해서 어느 정도 날이 밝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과노출이 발생하지 않도록 셔터 스피드를 빠르게 설정해서 촬영하시면 좋습니다. 일출 예정 시간에 맞춰 해가 수평선에서 고개를 내밀기 시작하면 보통 5분 이내에 일출 상황이 모두 끝나기 때문에 재빠르게 태양의 형태를 잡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때는 태양의 형태가 사라질 정도로 과노출이 발생하지 않도록 셔터 스피드를 높여서 적정 노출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해가 완전히 떠오른 이후에는 태양을 마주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과노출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조리개 조절이 가능한 카메라와 ND 필터가 있다고 한다면 이런 상황에서도 셔터 스피드를 낮춰서 아름다운 장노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불가능한 스마트폰으로 일출을 찍으시는 분들은 향후 보정을 위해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조금 어둡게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태양과 사물의 디테일을 모두 살린 깨끗한 사진을 찍고 싶을 경우에는 bracketing이라는 기법을 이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bracketing은 어두운 사진과 밝은 사진들을 합성해서 고해상도의 사진을 재생산해내는 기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하고 우선 태양의 형태가 살아있을 정도로 어둡게 사진을 한 장 촬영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구도로 중간 정도의 밝기의 사진을 찍고 나서 마지막으로 다른 사물의 디테일이 살아있는 밝은 사진을 찍습니다. 이렇게 찍은 총 3장의 사진을 라이트룸으로 불러와서 HDR 합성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으로도 고퀄리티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힘들게 촬영한 원본 사진을 더욱 환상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보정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의 어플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저의 경우 간단하게 보정하고 싶을 때는 스노우 등의 카메라 어플의 보정 기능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제일 먼저 자르기 기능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구도와 크기로 사진을 잘라주고 나서 상황에 맞는 필터를 선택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먼저 정해줍니다. 푸른색의 하늘과 어우러지는 붉은 일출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1PM이라는 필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때 스크롤바를 조절해서 전체적인 필터의 농도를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필터 적용 후에는 조정으로 들어가서 하이라이트와 그림자로 밝고 어두운 부분의 디테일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밝기로 전체적인 노출을 적절하게 설정해줍니다. 그 이후 대비로 명암의 차이를 두드러지게 설정해주고 채도로 색의 진하기를 맞춰줍니다. 마지막으로 온도와 틴트를 조절해서 내가 원하는 색의 느낌을 살려주면 보정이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두 번째는 포토샵을 활용한 전문적인 보정 방법입니다. 라이트룸의 보정 방법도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설명하는 방법만 잘 숙지하신다면 훨씬 아름다운 일출 사진의 결과물을 얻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사진 촬영 시 결과물을 RAW 포맷으로 저장하도록 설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JPG는 사진을 적당히 압축해서 저장을 해주는 방식이라서 내가 원하는 부분의 디테일이 저장 과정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RAW의 경우 날것 그대로 저장을 시켜주기 때문에 촬영할 때 노출이 맞지 않더라도 보정 시 내가 원하는 색과 노출을 조금 더 쉽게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저장된 사진을 포토샵으로 불러온 이후 첫 번째로 전체적인 노출과 색상을 잡아주기 위해 필터의 Camera Raw 항목으로 들어가 줍니다. 이후 제일 처음으로 하늘과 바다의 질감과 선명도를 결정해주는 Dehaze와 Clarity 그리고 텍스처의 값을 조정하는데, 사진의 입체감을 더해주기 위해 Graduated 필터 도구를 함께 활용하는 편입니다. 입체감을 주고 싶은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신 후에 커서를 내려서 범위를 설정해주고 나서 각각의 수치를 높일 경우에 선명도가 올라가고 질감이 거칠어집니다. 특히 Dehaze의 경우 값을 적절하게 높이면 색이 짙어지고 깨끗해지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풍경사진을 보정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선명도와 질감이 정해졌다면 그 다음으로 노출을 설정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어두운 부분을 잡고 나서 시작하기 때문에 블랙과 Shadows 항목을 먼저 건드려줍니다. 값을 올릴 경우 사진의 어두운 부분이 더욱 밝아지는데, 기본적으로 조금 어둡게 촬영하는 일출의 경우 어두운 부분에 노이즈가 생기지 않을 정도로 값을 올려주게 되면 암부의 디테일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이라이츠와 whites를 통해서 태양의 형태가 일그러지지 않을 정도로 밝은 부분의 디테일을 맞춰주시고 전체적인 밝기와 명암의 대비를 exposure와 contrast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vibrance와 saturation으로 색의 진하기를 맞춰주고 내가 원하는 색의 온도를 설정하기 위해 Temperature 항목에 설정을 조정합니다. Temperature의 값을 낮추게 되면 푸른 계통의 차가운 색이 되고 반대로 값을 올릴 경우에는 붉은 계통의 따뜻한 색이 됩니다. 장렬하는 붉은 일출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값을 적당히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디테일 항목으로 들어가셔서 내 사진에 맞게 노이즈와 sharpness 값을 조절해 주시고 그 이후에는 세부적인 색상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 Hue Saturation 항목으로 들어가 봅시다. 마스터 항목을 선택하면 전체적인 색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클릭할 경우에 red부터 magenta까지 색상별로 세부적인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일출의 경우 red와 yellow 그리고 cyan과 blue 계통의 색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들의 값을 조정해서 본인이 원하는 색이 사진에 표현이 되면 포토샵을 이용한 보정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오늘은 눈이 부시게 떠오르는 태양을 카메라에 담아내고 보정하기 위한 방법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속의 내용을 잘 숙지하시고 연습하셔서 고퀄리티의 멋진 일출 사진을 찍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폰의 연사 기능을 이용해서 아름답고 멋진 순간을 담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더욱 알차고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see you.